안녕하세요, 오토모빌 게러지입니다. 저는 오늘 전북 완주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국립농업과학원이고요. 저희가 여기 와서 설치도 몇 번 했었어요. 자, 뒤에 보이는 이제 03 타이어 굴삭기에다가 4채널 around view하고 그리고 2채널 초음파 감지기 설치를 할 거고요. 그리고 요 뒤쪽에 보이는 스키로더에는 4채널 AI 카메라 설치를 할 겁니다. 좀 안전하게 작업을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설치를 맡겨주셨습니다. 오늘 두 대 설치 잘 끝내 보겠습니다. 자, 스키로더 4채널 AI 카메라 설치 다 끝났습니다. 카메라는 이렇게 캐빈 위쪽에 두 개 코너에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. 요거 이제 전방 쪽 감지를 하는 거고요. 그리고 뒤쪽은 이렇게 뒷 도어 쪽에 설치를 했는데 이걸 다 열어도 전혀 문제 없도록 배선 처리를 이렇게 해드렸습니다.
위험합니다. 위험합니다. 비켜주세요. 위험합니다. 비켜주세요. 위험합니다.
그리고 배선은 이렇게 깔끔하게 콜게이트 다 씌워서 해놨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.
비켜주세요. 위험합니다. 비켜주세요. 위험합니다.
이렇게 해서 지금 4채널로 구성이 된 거고요.
해요. 위험합니다.
이렇게 외부 스피커까지 설치가 끝났습니다.
비켜주세요. 위험합니다. 비켜주세요.
여기 보시면 모니터는 기본 이렇게 4분할입니다. 좀 역광이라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앞쪽 좌측, 앞쪽 우측, 그리고 뒤쪽 좌측, 뒤쪽 우측입니다. 이렇게 해서 스키로더는 설치가 다 끝났어요.
조심하세요.
이렇게 사람이 감지되면 빨간 체크박스가 이렇게 쫓아다니고요. 모니터에서는 조심하세요 라고 안내 멘트를 합니다. 자, 스키로더는 끝났으니까 이제 굴삭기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.
조심하세요.
3W around view하고 2채널 초음파 감지 센서 설치도 다 끝났습니다. 전방 카메라는 굉장히 설치할 곳이 없어요. 그래서 자리를 좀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배선은 역시나 콜게이트 다 씌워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우측 카메라도 이렇게 사이드미러 쪽에 이렇게 좀 설치가 된 상태고요. 그리고 감지기 이제 스피커, 대형 스피커가 적용이 됐죠. 그리고 초음파 감지기까지 이쪽에 이렇게 설치가 됐습니다. 후방 카메라는 캐빈 위쪽에 작업등 있는 쪽에 설치가 된 상태고요. 좌측 카메라도 저 캐빈 쪽에 설치가 됐습니다. 자, 이제 안에 들어가서 좀 볼 건데요. 공차 보정까지 다 끝났습니다. 패턴 깔끔하게 잘 정리를 해드렸어요. 이렇게 삼각형 크기가 이렇게 동일하다는 건 공차 보정이 잘 되었다는 뜻입니다. 자, top view를 보시면서 이제 일을 하시면 되는데 사각지대를 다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작업이 가능하세요. 자, 버튼 누르면 좌측, 우측 이렇게 직관적으로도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후방 카메라가 왼쪽으로 오는 view mode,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전체 화면까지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2채널 오토 센서하고 그리고 4채널 국산 옴니뷰 NS4 3D around view 설치 잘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